현재 전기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테슬라. 하지만 소니가 혼다와 합작해 만든 전기차 아필라를 CES 2024를 통해 선보이며 테슬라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2026년 양산을 목표로 개발 중인 아필라는 이번 CES에서 프로토타입을 공개하고 내년에 도로주행 테스트를 할 계획인데요. 게임기, 카메라 등 가전제품들을 만들던 회사가 자동차 사업에 뛰어드는 경우는 아마 소니가 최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애플도 자동차 사업에 뛰어든다는 소식이 종종 들려오지만 소문만 무성하고 언제 나올지 모르니 애플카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필라의 외부 디자인을 살펴보면 맞춤 정장처럼 깔끔하고 단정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면부에는 미디어 바가 적용돼 앱을 통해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 배경과 색 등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양쪽에 배치된 LED 헤드램프는 LED strip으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후면부에도 똑같이 미디어 바가 적용되고 일자형 LED rear lamp가 적용돼 마치 포르쉐의 파나메라를 연상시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내부에서는 U자 형태의 핸들이 눈에 띄는데요. 이런 핸들의 형태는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기존 원형을 탈피한 핸들 형태에 대해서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요소인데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뀌다 보니 스크린을 가리지 않도록 U자형 핸들을 적용하고 낮게 배치한 것 같습니다. 파노라마 스크린은 운전석 전면에서 조수석까지 이어지며 주행정보, 내비게이션, 차내 인포테인먼트 등을 표시하는데요. 아무래도 소니의 기술력이 적용되기 때문에 시스템 호환성, 터치 반응과 속도는 태블릿 PC 못지않게 매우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디스플레이 크기와 소니의 기술이 들어간 성능이면 고화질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은 물론 심지어 플레이스테이션 5 수준의 그래픽이 들어간 게임을 즐기기에도 매우 적합한 수준인데요. 하지만 역시 주행 중에는 절대 시청하시면 안됩니다. sony 혼다 모빌리티에 따르면 아필라 powertrain은 전륜과 후륜에 전기 모터가 각각 탑재되는 4륜구동 시스템을 바탕으로 최대 출력 483마력을 발휘하며 BMW 5502 xDrive와 비슷한 성능을 가졌습니다. 91kWh 용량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며 150kW급 DC 고속 충전과 11kW급 AC 충전을 모두 지원합니다. 최대 항속거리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차량의 크기는 전장은 4915mm, 전폭은 1900mm, 전고는 1460mm, 휠베이스는 3000mm로 현대자동차의 소나타와 그랜저 사이의 크기를 가졌습니다. 아필라는 미국 오하이오 혼다 공장에서 생산되며 북미 및 기타 전세계 주요 시장에서 온라인으로 독점 판매될 예정인데요. 사전 주문은 내년 상반기부터, 고객 인도는 2026년 1분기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소니와 혼다의 합작인 아필라, 소니가 워크맨, 플레이스테이션을 통해 시장의 혁신을 이끌었듯이 자동차 시장에서도 새로운 혁신을 이끌어갈지 한번 지켜보시죠.